Wow, wow.
어우, 환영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나나나나.
자, 이제 한 시간 남았어, 우리.
인스타 라이브.
데뷔까지.
데뷔 날까지.
와!
그 날까지.
Day one!
그 날까지.
이거 Day one 아니면 뭐야?
Day one.
와, 미남이다.
Day zero.
Day two.
Day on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Hi.
안녕하세요. 아, 인사?
Yes.
네, 저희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라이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라이즈입니다.
Wow.
예.
Hi hi.
오늘은 구월 삼일.
오늘은 구월 삼일. 한 시간 뒤면
네.
구월 사일.
구월 사일. <laughs>
오, 구월 사일은 앞으로 저희의 소중한 날이 되겠습니다.
뭐지? 구월 사일 뭐죠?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예.
네.
그
어, 발음 뭐야?
구월 사일 저희 데뷔예요, 여러분.
구월 사일.
내일, 내일 데뷔해요.
네, 내일 데뷔예요.
예.
저희가 지금 뭐 하고 있었냐면요. 뭐 하고 있었죠?
내일.
내일 쇼케이스를 위해 연습하고 있었어요, 저희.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땀, 땀도 못 닦고
네. Wow.
바로 왔죠?
바로 켰어.
바로 왔어요.
바로 왔죠?
거짓말.
여러분 뭐 바로 왔죠?
솔직히 땀 조금 닦았긴 했는데.
사실 원빈이 형 머리 말리고 왔는데.
그리고 저
오, 오,
원빈이야, 여기 지금 땀 이렇게 송글송글 맺혀 있어.
네, 맞아요. 다 땀이 떨어졌어요.
맞아요. 또,
그리고 우리 쇼케이스 연습 전에 또 뭐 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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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에헤이.
아, 맞아, 맞아.
아,
그거 언제? 어,
다음 주 정도면은 또 나오지 않을까?
예. 스페셜한 라이즈와 스페셜한 콜라보.
네. 저희 또 연습하러 가야 돼서 오래 못 하겠죠?
네. 자,
그러면 한 명씩 소감 말해볼까요? 저희 내일 데뷔인데.
뒤에서부터.
네, 뒤에서부터 말해보죠.
어, 뒤에서부터 나부터 얘기할까요?
아니 아니요.
일단은 저희가 내일 쇼케이스인데 기자님들 앞에서 무대하고 뭔가 저희 또 준비한 멘트들 같은 것도 해야 되고 인터뷰도 해야 되잖아요.
어.
그래서 너무 그것도 오늘 사실 리딩하고 연습도 했는데 근데도 아직 좀 기대가 되고 좀 설레고 긴장되고 내일 쇼케이스가 무사히 맞아, 아, 잘 마쳤으면 좋겠고 또 팬 여러분들 약 천 명 정도
네. 응.
와,
저희를 보러 또 쇼케이스에 와주신다고 해서 어, 그것도 너무 설레고 기대되고 떨리고 또 보러 와주시는 팬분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오늘 연습 또 이따 끝나고 파이팅해서 해서 쇼케이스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예.
와! 다들 지금 연습 끝나서 다 처져 있어. 왜
저희가
맞아요.
이래?
잠깐이라도 팬분들과 소통하고 싶어서 킨 거니까.
그러면, 그러면 은석 씨 내일 데뷔하는 소감을.
네? 데뷔한 소감이요?
은석 씨 소통을 그럼 하세요.
예. 예, 네, 한번
<laughs>
어, 이렇게 위에서부터 내려가는 거 아니었어요?
일단 은석 씨 하시죠.
승환 씨 해야 돼요, 근데.
아, 그래요? 승환 씨.
네, 그럼 저부터 할게요. 예, 저는 긴장되기도 하는데 저는 설렘이 더 큰 것 같아요.
오.
약간 모두 약간 이, 시, 이 시간을 기다려왔었고 그 시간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에 약간 설렘이 더 큰 것 같다.
음. 음.
그래서 내일 아무도 실수 안 하고 잘 마쳤으면 좋겠어요.
와,
예.
맞아요. 근데 우리 게러기타 몇 시에 나오죠, 내일?
저 여섯 시.
오후 여섯
아, 오후 여섯
오후 여섯
시, 오후
시.
시에
여섯 시.
많이 기대해주세요, 오후 여섯
와우.
예.
시.
저희도 아직 못 봤어요.
맞아요.
네.
또 여섯 시에 저녁 드시면서 저희 게러기타 같이 봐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밥 먹으면 밥 드시면서.
네. 맞아요.
궁금해.
또.
아, 이제 쇼타로 형 말해야죠.
아, 그래요? 어, 내일 구월 사일 드디어, 드디어 라이즈 데뷔하는 날인데요. 이렇게 저희가 열심히 연습해왔던 것들을 일단 쇼케이스에서 열심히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희가 또 엘에이에서 뮤직비디오도 정말 열심히 찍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와우.
네.
와우.
와우, 좋다, 좋다.
기다리고 기다렸던 만-, 기다려왔던 만큼 내일을 무사히 맞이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좋아.
여러분,
여러분 내일 뮤비 보고 꼭 여-, 여기저기에 많이 알려주세요.
라이즈 좋아요, 구독.
주변 분들한테도
네, 맞아.
공유, 공유.
이 노래 요즘 좀 핫하대 이러고.
맞아, 맞아. <laughs> 맞아요.
<laughs> 이 노래가 요즘 핫하대.
맞아요.
어, 노래 진짜 좋아요, 진짜.
근데 진짜 자부할게요. 저희 열심히 했으니까.
음.
맞아요.
이렇게 다.
쇼케이스 데뷔 소감.
음.
어, 일단 너무 설레고요. 설레고 일단 저희가 준비한 게 되게 많은데 빨리 보여주고 싶고 내일 또 그 재밌는 거 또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 게러기타도 진짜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
네, 맞아요.
네.
엔턴스?
어, 일단 이제 내일이 공식 <clears throat> 데뷔긴 하지만 저희가 저희가 그래도 뭐 Memories도 많이 보여드렸고 뭔가 한 게 많다고 느껴지기도 하는데 내일은 또, 또 다르게 특별한 날이 될 것 같아서 설레기도 하고 되게 기뻐요. 라이즈 이제 시작! 내일부터 데뷔!
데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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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뷔. 데뷔. 데뷔, 데뷔, 데뷔. 데뷔, 데뷔, 데뷔.
오케이, 소희 let's go!
Let's go!
음, 아,
S.
슈- 슈프림 보이.
이제
소희.
아, 홍보 모델인가?
슈퍼맨, 슈퍼맨.
슈퍼맨 가자.
소희야, 너 저번에도 이거 쓰지 않았니?
아니에요.
아니야?
저번 라이브 때? 저번 라이브 때 이거 안 썼어.
S가 소리.
저는 저의 소감은
Favorite pose.
어? 에스엠?
오.
아, 소희야 미안하다.
그래서 저의 소감은 일단 내일 오롯이 저희만을 보러 약 천 명의 관객분들이 오시잖아요.
네. Yes.
딱 저희 연습했던 것만큼만 하면 좋겠지만 어쩌면 우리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우리 천 명의 관객분들과 같이 하니까 진짜 진짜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
내일은 우리만을 위한 무대니까.
오.
그치.
그래서 열심히 해봅시다. 열심히 해서 기념해야죠.
뭐?
귀여워. 귀여워.
네, 일단은 어, 저희 구월 사일 쇼케이스, 데뷔 쇼케이스를 하는데,
어? 네.
네, 은석 씨.
네,
은석 씨, 네.
네, 은석 씨.
이렇게 멤버들과, 좋은 멤버들과 같이 이렇게 쇼케이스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너무 행복하고요.
네, 저도요.
저도요.
근데 이거 뭔 기자회견 같이 <laughs> 부담스러운데 약간, 음, 일단 이렇게 저희 보러 와주시는 팬분들한테도 감사 말씀드리고 싶고, <laughs> 저희, 저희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내일 게러기타도 여섯 시에 나오니까 게러기타 뮤비가 진짜 잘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소문으로.
수상소감?
어,
그래서 많이 봐주시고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와우.
좋다.
은석이 오늘 옷이 좀 그 시스루네.
오오오.
아, 맞아.
어.
오요요요요. 찍혀.
연습하는 도중에 더우니까
어.
이뻐요.
좋아요.
저희 또 이제 연습하러 가야 돼서
맞아요.
오래 못해요, 여러분.
내일 오실 분은 푹 쉬고 준비 잘 하시고 내일 봅시다.
네.
내일 봅시다.
내일 봐요.
내일 봐요, 여러분. 아, 내일 봐요. 아,
그리고 뮤직비디오는 꼭 꼭
많이 봐주셔야 돼요.
많이 해요. 많이 <laughs> 많이 해요.
노래도 노래도 많이 들어주세요.
맞아요.
노래도 많이 듣고 뮤직비디오도 많이 보고
네.
내일 진짜 상상도 못한 일들이 많이 펼- 펼쳐질 거예요.
진짜 재밌을 거예요, 여러분.
어, 내일 데뷔한대.
와, 그걸
와! 우리 파이팅 한번 하자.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
좋아요. 아야.
다 무슨 왜 이렇게 침울해, 데뷔 날인데?
지금 다 긴장했어.
왜 이렇게 침울해?
아, 연습하다 와서 힘들어서 그래 저희가.
아, 그래요?
그럼 기가
그럴 수 있죠.
파이팅!
마지막 파이팅하고 끝내자.
오케이.
자, 오늘은 앤토니가 에이에스엠알 말고
앤토니의 감미로운 목소리로 파이팅을 외쳐보자.
앤토니가 예 외쳐보자.
같이 다 같이.
아, 너가 크게 말하고 우리가 해줄게.
라이즈.
빨리 빨리.
어, 안경 썼다.
앤톤 go, 앤톤 go.
원래 안경 쓴 기념으로 빨리 해줘.
라이즈!
파이팅! 와! 어?
아, 다시 다시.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아니, 한다고 해야지.
아, 근데 나, 아니, 나, 내가 들은 앤토니 목소리 제일 컸어.
아, 그래.
한번 진짜 엄청 크게 한번 해줘.
한다고 해야지.
맞아.
진짜 크게. 여기 저기 위에서 끝까지.
그냥 완전 귀, 귀 찢어지게 그냥.
라이즈!
와!
파이팅!
오케이.
찬영이, 찬영이 종료 누르세요. 찬영이.
라이즈 파이팅!
파이팅.
와우!
구월 사일 Get a Guitar
발성이 달라. 나한테 없는 발성이야.
Get a Guitar 많이 들어주세요.
네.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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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a guitar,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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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a guitar.
많이 뮤직비디오도 많이 봐주세요.
챌린지도 많이 해주시고요.
Done, done, done.
내일 봐요, 여러분.
I love you, 너와 맞추는 baby.
안녕.
Baby still 뚱뚱뚱
Still, I love you, 너와 맞추는 춤.
끌 사람.
앤톤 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
안녕 안녕. 내일 봐요. 네.
안 돼.